세월호 사건 이후 꿈. 이천십사 년 사월 십구일에 꾼 꿈. 안녕하세요. 세월호 기사 내용을 읽고 정말 안타깝고 정말 슬퍼서요. 너무 궁금하고 어떻게 된 건지, 사실인지, 왜 일어난 건지 정말 궁금해서 계속 세월호 뉴스만 본 것 같아요. 이 일 전에 꿈을 꿨는데
꿈의 내용.
제가 물속을 헤엄쳐 다녀요. 근데 물속을 헤엄치다가 앞에 어둡고 침침한 배가 침몰돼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사람들이 창문을 통해 살려달라고 하는데 사람들 뒤에서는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저는 그 순간 무슨 행동을 하더니 호루라기 부는 비슷한 거. 거인이 등장해요. 그래서 침몰된 배를 들어버리는데 시체가 뚝뚝 떨어져요. 여기서 끝났어요. 어제 꿈의 이야기가 또 이어져서요. 시작은 시체들이 바다에 둥둥 떠다녀요. 하늘엔 거인이 침몰되었던 배를 들고 있고요. 거인은 그 배를 들고 육지 쪽으로 가는데 저는 시체들을 밧줄로 하나하나 허리를 묶어 저와 연결해 육지 쪽으로 가요. 전 인어 형태였고요. 쉰 명 정도 됐나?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육지로 가서 시체들을 눕혀 생명을 불어넣어 살려주는데 환타지인 줄. 전 시체들을 살리는데 갑자기 시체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해요. 배, 사람. 전 갑자기 배 안에 있어요. 근데 배는 엉망진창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전 둘러보다가 나가려고 하얀 문을 찾았는데 문을 여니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이 감사합니다 하고 사라져요. 전 다시 배 밖을 나와요. 제가 나오는 순간 배는 하늘로 올라가며 조금씩 사라지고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고 끝나요. 원래 저는 꿈 기억 잘 안 하는데 마지막에 뭔가 좀 오싹하면서 일어나서요. 이 꿈 내용들이 안 좋은 건 아니겠죠.
꿈의 해석.
세월호 사건 이후 꿈. 이천십사 년 사월 십구일에 꾼 꿈. 안녕하세요. 세월호 기사 내용을 읽고 정말 안타깝고 정말 슬퍼서요. 너무 궁금하고 어떻게 된 건지, 사실인지, 왜 일어난 건지 정말 궁금해서 계속 세월호 뉴스만 본 것 같아요.
이 일 전에 꿈을 꿨는데
꿈의 내용.
제가 물속을 헤엄쳐 다녀요. 근데 물속을 헤엄치다가 앞에 어둡고 침침한 배가 침몰돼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사람들이 창문을 통해 살려달라고 하는데 사람들 뒤에서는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저는 그 순간 무슨 행동을 하더니 호루라기 부는 비슷한 거. 거인이 등장해요. 그래서 침몰된 배를 들어버리는데 시체가 뚝뚝 떨어져요. 여기서 끝나서요. 어제 꿈의 이야기가 또 이어져서요. 시작은 시체들이 바다에 둥둥 떠다녀요. 하늘엔 거인이 침몰되었던 배를 들고 있고요. 거인은 그 배를 들고 육지 쪽으로 가는데 저는 시체들을 밧줄로 하나하나 허리를 묶어 저와 연결해 육지 쪽으로 가요. 전인어 형태였고요. 쉰 명 정도 됐나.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육지로 가서 시체들을 눕혀 생명을 불어넣어 살려주는데 판타지인 줄. 전 시체들을 살리는데 갑자기 시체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해요. 배, 사람. 전 갑자기 배 안에 있어요. 근데 배는 엉망진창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전 둘러보다가 나가려고 하얀 문을 찾았는데 문을 여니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이
상복을 입은 유가족이
감사합니다 하고 사라져요. 전 다시 배 밖을 나와요. 제가 나오는 순간 배는 하늘로 올라가며 조금씩 사라지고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고 끝나요. 원래 저는 꿈 기억 잘 안 하는데 마지막에 뭔가 좀 오싹하면서 일어나서요. 이 꿈 내용들이 안 좋은 건 아니겠죠.
유가족들께 무슨 말씀으로 위로를 드려야 할지. 꿈은 심리적 현실입니다. 세월호 사건 당시 유가족들의 마음은 세월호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꿈속에서는 검은 상복을 입은 사람으로 등장하였습니다. 님의 뛰어난 공감 능력이 꿈속에서 희생자를 살려내니 검은 상복을 입은 유가족들이 감사합니다 하고 사라지는군요. 개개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 고대로부터의 신화가 현대인들에게도 살아 숨쉬기 때문에 꿈속에서 신화 속의 거인이 등장하여 배를 들고 육지로 가는군요. 꿈속에서 시체의 생명을 불어넣어 희생자의 아픔에 공감하며 영혼을 달래어주는군요. 님의 공감 능력을 사회생활에 적용하신다면 성공적인 삶이 되겠군요. 이 해석은 해석가의 개인적 견해입니다. 감사합니다. 세월호는 어떻게 되었나요? 세월호는 어떻게 되었나요?